10분만 보면 미얀마 소식통이 된다. 미얀마 정보를 공유하는 애드쇼파르 뉴스입니다. 오늘도 미얀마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뉴스를 시작합니다. 2021년 11월 20일 무세 국경무역 당국과 중국 누일리 대표단과의 온라인 회의에서 중국 국경무역 당국은 미얀마 무세 타운십과 남캄 타운십, 방생 타운십, 몽코 타운십에서 코로나19 통제 여부에 따라 국경무역 게이트 재개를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무세 타운십 당국에서는 이에 따라 결국 2021년에는 미얀마 중국 국경무역 게이트를 재개하기는 힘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 정부 측에서는 중국 접경에 있는 여러 국가가 있음에도 2021년 초부터 미얀마만 국경무역을 폐쇄 조치를 취하면서 송유관을 통한 석유와 가스 공급과 코로나19 의약품만 제외하고 무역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무세 무역업체들은 현재 모든 국가에서 코로나19가 발생하고 있지만 코로나19 예방수칙에 따라 무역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지적을 하며 무역까지 중단되는 조치는 중국 측의 핑계일 뿐이라고 불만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2021년 11월 19일 네피도 전력에너지부 전력공급부는 미얀마 일부 지역과 주를 대상으로 계획정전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계획정전은 3일 단위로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실시를 할 예정이며 꺼친주, 꺼야주, 꺼인주, 몬주, 라카인주, 샨주 남부와 북부, 사가잉 지역, 마게 지역, 바고 지역 동부와 서부, 에야와디 지역이라고 합니다. 현재 네피도에서는 230kV 로피타 따웅 라인과 로피타 쉐묘 라인 구간에 있는 6개 전력탑에 대한 긴급 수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며 약 한 달가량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세를 납부하는 마을을 대상으로 우선적으로 24시간 전력 공급을 할 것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이 조치는 양곤과 만달레이, 타닌따리 지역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중국 정부의 로비에도 미얀마 정부는 2021년 11월 22일 개최되는 아세안 정상회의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온라인 회의에서 미얀마 대표는 보이지 않았지만 일부에서는 주중국 미얀마 대사관 뮤단페 대사가 참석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2021년 10월 이후 미얀마 국가관리위원회는 정상급 회의에서 참석하지 못하고 있었으며 이번 정상회의는 미얀마 대표가 빠진 두 번째 회의입니다. 중국 아시아 담당 특사는 지난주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브루나이를 방문하여 미얀마 국가관리위원회 참석을 할 수 있도록 로비를 펼쳤으나 아세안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민아웅 흘라잉 위원장과 만남 이후 중국 특사는 중국 정부는 아세안이 적용하는 비정치적 대표 참석 원칙을 유지하면서 협회국에서 중요한 미얀마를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중국이 아세안에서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지만 이번 로비에도 불구하고 미얀마가 여전히 제외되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이와 함께 국민통합정부 환경부 장관 투우캉은 11월 23일에서 25일까지 열리는 제3회 기후 스마트 및 재난회복 아세안 국제회의에 초청을 받으며 아세안에서 공식적인 첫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세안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주목받는 규모의 회의는 아니지만 앞으로 활동 영역을 넓혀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회의에 참석한 환경부 장관은 정치적 안정이 없었다면 이미 미얀마 환경은 파괴가 되었을 것이라고 설명하며 군부 독재에 의해 미얀마 환경이 파괴되는 것을 막을 수 있도록 제재를 촉구하였다고 합니다. 2021년 11월 20일 새벽 4시부터 미얀마 보건부는 재택명령을 시행한 13개 타운십에서 지난 14일간 코로나19 확진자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아 재택명령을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해제된 타운십은 커친주 빠칸트 타운십, 사가잉 지역 쿠느라 타운십, 모뉴와 타운십, 마게 지역 다웅드윈지 타운십, 마게 타운십, 민부 타운십, 신바우게 타운십, 민돈 타운십, 미닐라 타운십, 따입 타운십, 아웅난 타운십, 만달레이 지역 비누리 타운십, 에야와디 지역 빠떼인 타운십입니다. 현재 미얀마의 재택명령 해제된 타운십은 2021년 9월 26일 6개 타운십이 해제되었으며 2021년 10월 29일 44개 타운십, 2021년 11월 12일 17개 타운십 해제와 함께 이번 13개 타운십 해제로 총 80개 타운십이 재택명령이 해제되었습니다. 미얀마 상무부는 2021년 22년 회계연도 2021년 11월 5일 현재 미얀마 봉제 CMP 산업 원자재 수입액은 1억 7,990만 달러를 기록하며 작년 동기 대비 2,450만 달러가 증가하였다고 밝혔습니다. 미얀마 봉제 산업을 중심으로 한 제조업은 미얀마 GDP에 큰 역할을 하고 있으나 전 세계 코로나19로 인한 원자재 부족과 발주 취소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지만 코로나19 백신 프로그램을 실시한 이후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미얀마 상무부는 2019년 20년 회계연도 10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봉제 산업을 중심으로 수출 36억 달러를 수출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2020년 21년 회계연도 미얀마 수출 중 봉제 CMP 산업 수출액은 36억 9천만 달러를 기록하면서 수출 부문에서는 최고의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이어 미얀마 천연가스 수출은 31억 1,900만 달러를 기록하였으며 쌀 수출은 7억 13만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2020년 21년 회계연도 주요 수출 국가는 중국 49억 580만 달러, 태국 31억 7,226만 달러, 일본 9억 4,421만 달러, 인도 8억 3,637만 달러, 미국 6억 2,059만 달러, 독일 4억 2,625만 달러, 스페인 4억 1,171만 달러, 영국 3억 8,540만 달러, 네덜란드 3억 8,618만 달러, 한국 3억 576만 달러를 기록하였다고 합니다.
2021년 11월 20일 주미얀마 중국 대사관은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아 미얀마 국립극장 개선 사업을 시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립극장 개선 사업은 2019년부터 시작되었으며 미얀마 예술산업 지원과 미얀마 중국 친선을 위해 진행하였습니다. 1990년 12월 중국 정부의 지원으로 건설된 미얀마 국립극장은 1348평방미터 건물에 있는 객석 1306개와 무대, 분장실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미얀마에서 가장 큰 극장으로 랜드마크가 되었습니다. 2021년 11월 21일 양곤 지역 타운십 관리위원회는 모든 복지단체를 대상으로 협회 등록과 차량 등록을 명령하였다고 합니다. 타운십 관리위원회 설명에 따르면 이번 명령은 지난 11월 15일 나왔으며 앞으로 등록되지 않은 사회복지단체는 해산 조치될 것이라고 합니다. 주요 지침 세 가지를 보면 사회복지단체 필수 등록 명령과 미등록 단체 해산 조치, 미등록된 소유 차량 운행 금지입니다. 오칼라파 남부 타운십 사회복지단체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 양곤에 있는 대부분의 단체는 차량 등록이 되지 않은 상태이며 구급차 등록 비용도 약 3천만 짜시 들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미얀마 반군 KIA 일대대는 커친주 바모 타운십 도박장과 마약상을 대상으로 금지 명령을 내리며 위반 시 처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2021년 11월 22일 KIA 공식 성명에 따르면 도박과 마약, 인신매매와 관련한 강력 범죄가 증가하고 있어 이와 관련된 활동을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이 금지령을 어길 경우 엄중한 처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쿠데타 이후 군경찰에게 뇌물을 주고 불법 도박장이 운영이 되고 있으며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마약 중독과 도박 중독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동산 중개업체에 따르면 양곤 지역 부동산 판매가는 약 30% 하락하였으며 임대가는 약 60%가 하락하였다고 합니다. 쿠데타 이후 외국인 투자 감소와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적인 여파로 인한 것으로 보고 있으며 지난 5년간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긴 했지만 이 정도로 큰 폭으로 하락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임대시장의 경우 외국인들이 주로 거주하는 아파트들이 비어있고 일부 공장들의 폐업으로 인해 임대시장은 앞으로 침체가 장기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외 NGO 사무실 폐쇄와 양곤으로 이주한 국내 이주 노동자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간 것도 영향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미얀마 중앙은행이 2천만 짜 시상 거래 시 초과 금액에 대해선 송금 또는 모바일 서비스를 통해서만 가능하도록 명령을 한 것도 기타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2021년 11월 19일 미얀마 기업법 298조 항에 의거하여 군부기업인 미얀마 경제공사는 양곤 서부지방법원에 자회사인 미얀마 브루어리 파산 신청서를 제출하였다고 합니다. 파산 사유는 채무를 갚을 수 없는 것이라고 하며 첫 번째 공판은 12월 10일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채무 관계가 있는 업체는 이날 공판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신청은 합작사인 일본 업체 기린맥주가 수많은 보이콧 압력으로 인해 합작 청산 결정을 발표한 직후 나왔습니다. 미얀마 인권단체 저스티스 포 미얀마의 발표에 따르면 기린의 3분기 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49.4%가 감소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미얀마 브루어리는 2015년부터 일본 맥주 제조업체인 기린과 합작하여 맥주 브랜드 기린 이치반, 미얀마 프리미엄 맥주, 미얀마 라거 맥주, 안다만 골드 맥주, 블랙실드 스타우트 등을 생산하며 규모를 확장해왔으나 쿠데타 이후 보이콧으로 인해 큰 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2021년 11월 22일 국민통합정부는 8억 달러 예산 확보 계획의 일환으로 보미혁명 특별 국채 발행을 하였습니다. 이 예산 계획에는 국방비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시민불복종운동에 참여한 공무원과 군경찰 지원을 할 예정이라고 설명하였으며 발행 2시간 만에 200만 달러 국채가 판매되었고 당일 총 630만 달러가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국채 구매자 정보의 노출로 인한 위험성에 대한 우려에도 국민통합정부는 안전한 기술적 보호장치가 되어 있다고 하며 앞으로 국채를 통해 2억 달러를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1년 11월 22일 미얀마 투자행정국은 미얀마 회사법 제462조 A항에 따라 등록된 설립된 기업 또는 단체는 금융 업무를 위해 은행의 법인 계좌를 개설해야 한다고 명령하였습니다. 이번 조치는 일부 기업 및 단체들이 법인 계좌 없이 개인 계좌를 통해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 통제를 시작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애드쇼파르 미얀마 뉴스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좀 더 상세한 미얀마 정보를 찾으신다면 애드쇼파르 뉴스 웹사이트도 추천드립니다. 애드쇼파르는 보다 많은 미얀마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